안녕하세요. 세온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레두베베 구간, 악명 높은 이 레두베베, 레두베베 구간 사냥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얘기가 있었는데 조금 늦었죠. 시간이 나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다른 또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 뭐 제가 했던 방식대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 맵이 진짜 여러 가지 몬스터들이 보시다시피 섞여 있고 얘네가 패턴이 지금 다 달라서 정말 짜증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간, 이 구간을 이용해서 사냥을 했습니다. 음, 몬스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잡고 시계 방향으로 몰아서 다시 이쪽으로 몰아오고 요렇게 반복을 했었고요. 그냥 캐시 샵 컨트롤을 해서 모아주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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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나요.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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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네, 어스퀘이크랑 파이어볼 이용해서 사십일부터 여기서 아마 사냥이 됐을 거예요. 사십일 레벨부터 여기서 어스퀘이크를 배우고 와서 사냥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전 영상에 올리기는 했는데 파이어월이 마나가, 마나 소비가 파이어볼트의 진짜 이 점 오 배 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물약 아낄 겸 요거랑 요거만 쓰는 게 낫다. 풀 영상 보여드리면 이렇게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뛰어서 대신 레두베베가 이렇게 고개 내밀고 있으면 좀 제일 먼저 걔네를 치려고 했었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 한 번 들어가서 또 십 초 이상 안 나오고 막 그럴 때도 있어가지고 몰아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이렇게 빼놓지 않고 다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여기 위에까지 다 몰아서 맨 아래로 내려가기. 내려가서 캐시 샵 컨트롤 한번 해주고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아, 너무 아프니까 위에서 기다릴게요. 기다렸다가 저 맨 아래 말고 여기서 기다려도 돼요. 뭐 여기서 기다려도 되고, 아무튼 맵 오른쪽 끝에서 기다렸다가 한 번 더 해줄까요? 기다렸다가 얘네가 이렇게 밑에 좀 쌓여있을 수도 있어요. 얘네를 여기까지 몰고 와서 뭐 공격하면서 가도 되고, 몰고 와서 이제 애들이 다 위에까지 올라왔으면 계단 타면서 사냥. 이건 안 맞네. 파이어볼트만 쓰고 올라와서 요렇게 이제 몰렸으면 쏘고 도망가고, 쏘! 에휴, 쏘고 도망가고, 쏘고 도망가고, 쏘, 쏘, 쏘고 도망가고, 요런 식으로 사냥해주셔도 됩니다. 아니! 이, 이래서 짜증나요, 레드벨벳가. 타이밍 맞춰서 공격. 네. 근데, 어, 제가 두 가지 보여드렸는데, 하나는 타고 내려가면서 잡고 올라오고를 보여드렸고, 두 번째는 쏘고 도망갔다가 쏘고 도망갔다가 요렇게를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요게 훨씬 안정적이고 편하기는 한데 대신 몇 마리가 이렇게 밑으로 빠져요. 음, 그래서 편하신 걸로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래봐야 한두 마리 정도 빠지니까 음, 그냥 빠지는 거 싫어, 일자로 끌고 갈래 음, 하실 분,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시고, 어, 나는 그냥 덜 맞고 할란다 하면은 요렇게 치고 빠지고 기다렸다가 뛰고 빠지고 하셔도 되고. 네, 정말 소소한 팁이지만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하여 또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음, 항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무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제가 무투를 진짜 못하거든요. 다른 고인물 분들은 막 어우 진짜 막 시야도 넓고 정말 다들 잘하시는데 무투는 자신이 없긴 하네요. 그것도 팁을 올리고 싶긴 한데 저 같은 초보분들을 위해.
혹시 엘리멘탈리스트 무투 팁 같은 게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굴러서 한번 다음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즐긴하세요.